어머님, 음식은 입에 맞으세요? 여기 보리굴비가 아주 일품이라고 들었어요.
응, 먹을만은 하네. 그래도 우리 아들이 매달 벌어다 주는 돈으로 오는 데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 안 그러니 아들?
아, 예, 그럼요. 서진 씨가 워낙 꼼꼼하게 알아봐서 좋은 곳으로 잘 잡았어요, 어머니.
꼼꼼은 무슨 여자 팔자 시간 팔자라더니 한가하니까 이런 거나 알아보고 다니는 거지. 우리 아들은 환자들 돌보느라 앉아서 밥 한 술 뜰 시간도 없는데 말이야.
네 준수 씨가 늘 바빠서 마음이 쓰여요. 그래서 더 잘 챙겨드리고 싶고요.
챙기긴 뭘 챙겨? 사내 자식은 돈만 잘 벌어오면 되는 거야. 그 돈을 어떻게 굴리고 어떻게 모으는지는 결국 안 살림하는 여자의 능력에 달린 거고.
어머니, 그런 말씀은...
내가 틀린 말 했니? 너 오서진이라고 했지? 월급은 꼬박꼬박 잘 들어오니? 중소기업은 아무래도 좀 불안정해서 말이야.
네, 어머님, 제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회사도 안정적이고 저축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래? 그럼 얼마나 모았는데? 요즘 세상에 의사한테 시집 오려면 그래도 강남에 전세 하나 얻을 돈은 해와야 우리 아들 기가 살지 않겠니?
저희가 살 집은 준수 씨와 충분히 상의해서 결정했어요. 무리해서 시작하고 싶지는 않아서요.
무리? 뭐가 무리야? 우리 아들 월급이 얼만데. 너 설마 우리 아들 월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결혼하려는 거니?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 그 돈에 빨대 꽂을 준비를 하는 건가?
어머니, 말씀이 너무 심하시잖아요.
시끄럽다. 넌 가만히 있어. 이건 우리 집안의 대소사야. 오서진 내가 오늘 딱 정해줄게. 결혼 허락해주는 대신 조건이 하나 있다.
무슨 조건이신지 말씀해보세요.
너희 결혼하면 우리 아들 월급 통장이랑 도장 나한테 가지고 오너라.
네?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어머님? 단 한 번의 상견례 자리였지만 예비 시어머니의 성격을 정확히 알게 된 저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남자친구였지만 그렇게 다 맞춰주며 평생 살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러자 며칠 뒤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어요.
야, 오서진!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문 열어! 네가 뭔데 우리 아들을 차! 어디서 굴러먹던 뼈다귀인 줄도 모르는 게 겁도 없이!
어머님, 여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어머님? 누가 네 어머님이야? 파혼한 마당에 아주 입에 착착 붙네. 우리 준수한테 주소 불라고 닥달해서 왔다. 왜? 할 말이 있으니까 왔지.
하실 말씀은 그날 상견례 자리에서 다 하신 걸로 아는데요.
뭐? 다 해? 내가 아주 너 같은 것 때문에 속에서 천불이 나서 잠을 잘 수가 없다. 너 우리 준수가 의사라서 일부러 접근했지? 솔직하게 말해, 이 꽃뱀 같은 년아.
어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어떡해요?
넌 빠져! 이 계집애가 네 눈을 어떻게 홀렸는지 내가 오늘 그 가면을 다 벗겨내고 말 테니까!
너 내가 뒷조사 다 해봤다. 부모님 일찍 여의고 친척집 전전하면서 컸다며? 그렇게 어렵게 자란 애들이 돈에 환장하거든. 쥐뿔도 없는 주제에 우리 아들 등에 빨대 꽂아서 팔자 한번 고쳐보려고 했지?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지나쳐? 내가 틀린 말 했어? 네가 지금 사는 이 오피스텔도 우리 아들 돈으로 얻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뻔뻔하게 통장 내놓으라는 말에 그렇게 길길이 날뛰면서 파혼하자고 덤빈 거지? 내 돈이 될게 네 돈이 될까 봐.
어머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이 집 서진 씨 돈으로 구한 거예요. 제가 돈 한 푼 보태준 거 없다고요.
뭐라고? 이 미친놈아! 네가 벌써부터 얘한테 홀려서 재산을 다 갖다 바쳤구나. 내 아들 등골 빼먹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내 아들까지 이간질을 시켜?
그만하시죠. 어머님이야말로 준수 씨를 돈 버는 기계로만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 인연이 지금 누굴 가르쳐? 너 내가 가만 안 둬. 우리 병원이고 네 회사고 찾아가서 네가 어떤 년인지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닐 테니까 어디 한번 계속 버텨봐.
그러시겠죠. 하지만 어머님 소문은 언젠가 진실 앞에서 힘을 잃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에게 상처 입힌 말은 결국 비수가 되어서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것도요.
하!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잘난 척 떠들지 마. 내가 네 뿌리까지 다 뽑아버리기 전에.
준수 씨, 어머님 좀 잘 모시고 가요. 그리고 다시는 여기 찾아오지 마세요. 더 이상은 나도 참지 않아요.
서진 씨, 잠깐만 내 말 좀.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저런 분의 아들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 당신 어머니가 사채까지 끌어다 쓴 건 알고 있었어요?
며칠 후 종합병원 원장실.
박 여사님, 정말 곤란합니다. 사채업자들이 병원까지 쳐들어와서 로비에서 드러눕고 소란을 피웠습니다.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강 선생의 어머니 개인 채무 문제 때문에 병원 전체의 평판이 바닥에 떨어지게 생겼어요.
원장님, 제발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제가 다 해결하겠습니다. 우리 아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평생을 의사 아들 하나 보고 살아온 저입니다. 우리 준수만은, 우리 준수 앞길만은 막지 말아주세요.
어머니, 제발 일어나세요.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강 선생, 조용히 해보게. 어머니께서 저러시는데 자네는 가만히 있었나? 자네 월급이 다 어디로 갔기에 어머니께서 사채까지 쓰게 만드냐는 소문이 바다에? 이러니 우리 병원 이미지가 뭐가 되겠나?
아닙니다, 원장님. 다 제 탓입니다. 제가 주식에 미쳐서 우리 준수는 정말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원장님 잠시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아, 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여기까지 어인 행차십니까? 미리 연락을 주셨으면 제가 나갔을 텐데요.
네가 여길 왜 와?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
함부로라니요, 박예자 여사님. 정인종합병원의 최대 지분을 보유한 투자사 대표 자격으로 온 겁니다. 병원의 명예를 실추시킨 직원의 가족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에 제가 빠질 수는 없죠.
뭐? 뭐라고?
네가, 네가 대표라고? 그깟 중소기업 과장이라더니 이, 이게 다 무슨!
대표님, 이분들과는 어떻게?
제 전 약혼자의 어머님이십니다. 저를 돈 보고 아들 꼬신 꽃뱀이라며 온갖 악소문을 퍼뜨리고 다니신 분이죠. 여기 그 증거들입니다.
이, 인연이 네가 감히 나를 염탐해?
염탐이 아니라 제 권리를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입니다. 어머님께서 사채를 쓰신 증거도 여기 다 있습니다. 병원 명의를 도용해서 투자금을 받으려고 하셨더군요. 이건 명백한 사기 미수입니다, 원장님.
이, 이럴 수가, 박 여사님.
서진 씨, 이건 어머니가 사채업자들에게 협박당하던 녹취 파일이야. 당신 말이 다 맞았어.
강준수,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네가 어떻게 네 엄마를 배신해?
배신은 어머니가 먼저 하셨죠. 서진 씨를. 그리고 제 사랑을 돈으로 모욕하고 짓밟으셨잖아요. 이제 그만하세요, 어머니. 제가 사랑하는 사람은 어머니의 돈벌이 수단이 아닙니다.
어머님 준수 씨 월급이 아니라 어머님 빚부터 관리하셔야겠네요. 아, 이제 어머님이라고 부를 일 없겠군요. 박예자 씨, 당신이 저지른 짓에 대한 대가는 지금부터 법적으로 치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아주 철저하게요. 원장님, 이 병원에서 강준수 선생을 해고할지 말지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겠습니다.
다음 날 저녁.
서진아, 아니 오 대표, 내가 죽을 죄를 졌다. 내가 정말 미쳤었나 보다. 이 늙은이가 돈에 눈이 멀어서. 제발, 제발 이 아파트에서만은 살게 해줘. 평생 네 종처럼 살게.
이제 와서 비굴하게 군다고 해서 없던 일이 되진 않죠. 그리고 여긴 우리 준수 아파트가 아닙니다.
네, 서진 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아파트 처음부터 제 돈으로 산 제 명의의 집이에요. 당신한테는 회사에서 무이자 대출받아서 산 거라고 말했었죠. 당신이 어머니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하길 바랐고 당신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싶어서 한 거짓말이었어요. 하지만 당신 어머니는 그 마음까지 돈으로 짓밟았죠.
내가 살던 집이 네 것이었단 말이냐? 그럼, 그럼 내가 여태 네 집에서.
참 아이러니하죠? 박예자 씨의 사채빚 삼억 칠천, 방금 전액 상환 처리했습니다. 그 증명서고요.
저, 정말이냐? 정말 다 갚아준 거야? 고맙다. 정말 고맙다. 내가 은혜는...
대신 어머님이 가진 모든 것을 가져가겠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그 빌라, 제가 담보로 잡았습니다. 빚을 갚아주는 대신 그 집 소유권을 이전받는 조건으로 채권자들과 합의했거든요.
뭐? 뭐라고? 안 돼. 그 집은 내 전 재산이야. 그것까지 가져가면 난 길바닥에 나앉으란 말이냐. 이 악독한 년, 사람의 피를 빨아도 유분수지.
길바닥에요? 제가 왜 그런 걱정까지 해드려야 하죠? 당신이 제게 근본도 없는 것이라며 퍼부었던 그 저주, 이제 당신이 감당할 차례입니다. 그리고 당신 아들, 준수 씨.
네, 서진 씨.
당신 어머니를 이 집에서 내보내세요. 당신 손으로요. 그게 당신이 내게 보여줄 수 있는 최소한의 진심이고 당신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제가 따로 작은 방이라도 얻어드릴 테니 제발 여기서 그만해주세요. 이건 다 어머니께서 자초하신 일입니다.
강준수, 이 배은망덕한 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미안해요, 서진 씨. 정말 미안합니다.
사과는 그만해요. 대신 행동으로 보여줘요. 당신이 진심으로 어머니에게서 독립하고 한 명의 온전한 어른으로 설 수 있게 되면 그때 우리 관계 다시 생각해보죠. 그 전까지는 나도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기회를 줘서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 믿었던 어리석었던 나. 이제는 안다. 사람의 품격과 진심마저도 결국은 돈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 길고 지독했던 싸움도 이제 끝이네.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제자리로 돌아와 다시 회사 대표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예자 씨는 아들이 얻어준 작은 원룸에서 혼자 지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들에게 버림받고 평생 유일한 자랑거리였던 돈과 명예를 모두 잃은 그녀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는 더 이상 궁금하지 않습니다. 준수 씨는 병원을 그만두고 작은 지방 요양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제게 짧은 편지를 보내옵니다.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삶을 찾아가는 그의 노력이 담긴 편지들을 저는 아직 열어보지 않고 책상 서랍에 모아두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 편지들을 웃으며 열어볼 날이 올까요? 지금은 그저 제 힘으로 이뤄낸 이 고요한 평화와 눈앞에 펼쳐진 도시의 야경을 즐기고 싶을 뿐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으로 바로 설 때 비로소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이제야 깨닫습니다.